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탄산나트륨 투여의 적응증과 관련된 내용들을 할 건데, 저번 시간에 이제 뭐 아트로핀과 관련된 내용들도 이야기를 했었고, 뭐 중탄산나트륨과 관련된 이 산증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다 말씀을 드렸었죠. 중탄산나트륨은 고칼륨 혈증과 산증 교정에서 사용된다라는 점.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왜 산증과 고칼륨, 칼륨 자체는 뭐 아시는 것처럼 NAK 펌프에 의해서 이 전기적 자극 자체가 전도체계가 좀 달라지기 때문에 칼륨을 좀 제거하는 거고요. 산성과 관련돼서, 산증과 관련돼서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제세동 역치, 순환 회복률, 초기 생존율, 약제에 대한 반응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 초기에는. 하지만 그 아래 보시게 되면요. 이런 것 때문에 초기에는 심정지 환자 중 심폐소생술 중에는 중탄산나트륨을 투여하지 않는데, 산증 자체가 교정되어야 하는, 그러니까 산증이 심정지의 원인이었거나 산증을 교정해야지만 자발순환 회복이 될 수 있는 환자에게만 투여할 수 있겠죠. 혹은 심정지 자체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심정지 자체가 뭐 호흡성 산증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산증이 되게 되면 아시는 것처럼 기본적인 우리 정상 pH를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발순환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자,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자발순환이 회복된 후에 조직이 축적되던 젖산염이 혈액으로 유입되는 발생해서 산증 교정하기 위한 중탄산 나트륨을 투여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심폐소생술 중에는 뭐 그렇게 크게 권장되진 않지만 환자의 자발순환, 심장이 돌아오고 난 후에는 산증 교정 위해서 투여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죠. 혹은 심정지 환자 심폐소생술 중에서도 투여할 수가 있는데 산증 자체가 심정지의 원인이 되거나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심정지 환자에서 중탄산 나트륨을 투여할 수 있는 상황들 네 가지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산증 교정이거나 칼륨이거나 혹은 항우울제 바비튜르산염의 barbiturate에 의해서 심정지가 발생했다거나, 이 네 가지는 이 중탄산나트륨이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투여 방법이 있는데요. 뭐 1ml equivalent를 킬로그램당 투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10분마다 최초양의 반을 투여할 수 있다라는 점, 반복 투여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추가적으로 볼 만한 것들은 이제 동맥혈 가스 검사 ABGA를 통해서 이 염기의 결핍을 확인해 가지고 우리가 중탄산나트륨이 얼마큼 필요할 것이다 라고 계산해서 투여하는 것이 훨씬 더 환자에게 좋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pH가 7.0에서 7.1 이상이 되면은 중탄산나트륨 투여를 중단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자, 부작용과 관련된 내용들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산소해리 곡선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중탄산나트륨이 투여되게 되면 이제 산소해리 곡선을 이 좌측으로 가냐 우측으로 가냐 이 두 가지로 나누게 되는데, 좌측으로 가면서 산소 해리, 산소가 분리되는 것 자체를 억제할 수 있으므로 뭐가 불리하다? 산소 공급량에 불리하다. 혈액 내에 산소가 적절하게 녹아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못하게 막는다. 뭐가? 중탄산나트륨이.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과량의 투여는 당연히 고나트륨 혈증을 발생시킬 수 있고, 이 나트륨이 혈중에 높아진다는 것은 당연히 삼투압의 증가를 야기하겠죠. 우리 몸에 소금이 많아지는 거니까 물을 더 많이 끌어들이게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산화탄소 증가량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산증이 더욱더 산증을 교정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 이제 산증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다는 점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심폐소생술 환자에서는 대부분 이 중탄산나트륨을 투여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이산화탄소 분압이 이 신경수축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 산증에서도, 대사산증에서도 신경수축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 증가로 인한 호흡성 산증은 빠르게 진행되므로 신경수축력이 급격하게 저하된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산증이 그래서 이 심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산증 교정하기 위해서 중탄산나트륨을 투여한다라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아이러니하죠. 산증 교정하기 위해서 중탄산나트륨을 투여했는데 중탄산나트륨이 또 이산화탄소 양을 증가시켜서 산증을 또 유발한다라든지 조금 이런 것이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 이걸 좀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여기 추가적으로 볼 만한 내용들은 이 뇌척수액과 뇌세포의 사업성 환자 일으켜서 뇌기능 장애가 초래될 수 있다라는 점도 기억해 줄 만한 내용일 것 같네요. 그렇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심폐소생술 중에서는 중탄산나트륨을 투여하는 것이 거의 없는데, 이 뭐 산증의 교정, 산증 때문에 심정지가 일어났거나 칼륨에 의해서 혹은 항우울제나 이제 바비튜레이트 중독일 경우 이럴 때 이 중탄산나트륨이 투여될 수 있다라는 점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부작용이 너무나 많잖아요, 그죠? 부작용이 많은 약물들은 심정지 환자, 그러니까 응급 상황에서 사용되는 약물 중에서 그렇게 선호되지 않는 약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이 있는데요. 마그네슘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에 칼륨과 NAK 펌프와 관련된 내용들이 했었는데 칼륨 조절이 필요하다. 그 다음에 뭐 그래서 고칼륨 혈증에서 전기 자극의 전도 체계가 좀 달라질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 NAK에 이제 추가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양이온, 대표적인 우리 몸에 있는 양이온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마그네슘, 이 마그네슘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그네슘은 칼슘에 대해 대항작용을 하므로, 길항작용을 하므로 신경 말단의 근육으로의 전도를 차단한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마그네슘이 정확하게 심장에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으나 아직 잘 모르겠대요. 연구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아직 잘 모르겠으나 마그네슘 자체가 부족하거나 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마그네슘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 우리 인체 내에 일정 농도를 유지해주지 못한다면 갑작스러운 여러 가지 부정맥이 생겨서 서든 데스가 일어날 수 있겠더라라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저글지 같은 경우 당연히 마그네슘이 부족한 환자에게 제한되겠죠. 여기 추가적으로 볼 만한 것들은 비틀림 심실빈맥 환자에게서의 마그네슘 사용도 좀 기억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그네슘 결핍이 있는 환자에게서는 마그네슘 농도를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투여할 수 있다는 점, 뭐 그랑 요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적으로 이제 비틀린 심실빈맥, 우리는 torsades de pointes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비틀린 심실빈맥이 있는 경우에도 환자에게 마그네슘을 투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투여하는 방법은 1에서 1mg은 50% 용액에 2에서 3mg 섞어가지고 이제 빠른 속도로 정맥에 투여하시면 되는 거고, 맥박에 만져지는 심실빈맥 환자, 몸에서 심실빈맥 환자가 아니네. 그러면 심정지 환자가 아니라는 소리겠죠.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에서 1mg의 마그네슘을 10mg 포도당과 섞어서 1, 2분 걸쳐 천천히 주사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위에서는 심정지 환자, 밑에서는 심정지 환자가 아닌 심실빈맥 환자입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그네슘 투여에도 반응이 없으면 5분에서 15분 후에 재투여할 수 있다. 동일한 용량으로 재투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마그네슘 투여할 때는 이 칼슘, 이 근육이 수축하는 것을 방지한다, 억제한다라고 했잖아요. 칼슘을 막아서. 그래서 저혈압과 무수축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요때 이제 마그네슘 결핍에 있는 환자 같은 경우에는 마그네슘 저마그네슘 혈증이 교정될 때까지 시간당 0.5에서 1mg이 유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자, 비틀린 심실빈맥 환자에게서도 뭐 이런 내용들이 써져 있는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마그네슘의 부작용 같은 경우에는 서서히 투여되면 부작용이 없으나 급속히 투여되는 경우에는 안면 홍조 반응, 서맥 같은 것부터 경증부터 저혈압, 무수증의 중증 환자까지 발생시킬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적으로 신경근육 전달을 차단함으로 칼슘을 차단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근육의 움직임이라든지 마비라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고, 특히 호흡근의 마비로 인한 호흡마비가 일어날 수도 있겠다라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따라서 마그네슘 뭘 차단한다 그랬죠? 칼슘의 이동을 차단한다 그랬죠? 칼슘을 길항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마그네슘이 중독이 심할 때는 칼슘을 투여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다음에 나오는 약물은 칼슘이 되겠고요. 보시게 되면 심근수축력을 증가시키고 혈관을 수축시키므로 과거에는 심정지 환자에서 항상 투여됐던 약물이었지만 지금은 투여하지 않는 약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전기자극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에 있고, 그 다음에 심정지 환자에서 칼슘이 투여됐을 경우에는 크산틴 산화 효소 등의 활성화에서 뭐 세포 손상이 가속화된다 라는 점, 그 관상동맥 및 뇌동맥이 수축시켜서 이 혈류량 오히려 감소시킬 수도 있다는 점, 그래서 이제는 칼슘이 투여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심정지가 일어난 원인이 고칼륨 혈증, 고저칼슘 혈증, 칼슘 터널 통로, 칼슘 채널 차단제 등으로 인해서 심정지가 발생했다면 투여할 수가 있겠다. 그래서 그 경우에는 10% 용액에 칼슘을 8에서 16mg 킬로그램당 투여하시면 될 것 같고, 10에서 30분간 반복 투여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볼 만한 내용일 것 같네요. 자, 칼슘 투여 시 주요 사항이 있는데요. 뭐 중탄산수가 투여할 경우에는 이 침전물을 형성한다라는 점 정도 이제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자, 칼슘 용액이잖아요. 이렇게 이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게 있을 거예요. NaCl. 이게 우리 몸에 이게 화학 반응이 일어나서 중탄산나트륨하고 칼슘은 같이 투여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있는 내용들도 그냥 쭉 한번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칼슘 같은 경우에는 신경흥분성, 그 전도, 이 칼슘 같은 경우도 이제 이 근육의 전도성을 높이는 약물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digitalis가 투여되고 있는 환자에서는 이제 부정맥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고, 관상동맥, 뇌동맥의 경련을 유발할 수 있는 이 근육 수축을 통해서 경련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해야 된다. 그래서 자발순환이 유지되고 있는 상태에서 칼슘을 투여하면 심장박동이 오히려 늘릴 수 있어서 서서히 투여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테로이드가 있죠. 스테로이드는 이제 심정지 환자에서 일반적인 상황으로 투여되는 상황은 아닐 것 같고, 일반적으로 투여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요. 심폐소생술 중 메틸프레드니솔론을 에피네프린, 바소프레신과 함께 투여했을 경우 에피네프린을 투여한 것보다 함께 투여한 스테로이드와 바소프레신 함께 투여한 환자에게 생존율이 높았다는 보고가 연구로서는 아직 있는데, 이 연구가 스테로이드 투여가 있기 때문인가 아닌가 이러한 것들은 아직 논란이 있어서 아직 이 심정지 환자의 치료하는 기준으로서 채택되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부정맥과 관련된 내용도 이제 나올 건데요. 심정지 말고. 자, 부정맥에 관련된 내용들은 우리가 왜 알아야 되는가? 대부분 이제 심정지에서 벗어나다고 하더라도 이 심장이 한 번은 멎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멎어볼 수 있는 상태까지 악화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중간 단계라는 당연히 부정맥이 발생할 수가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알아야 된다? 이 부정맥을 없앨 수 있는 항부정맥제를 알아야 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항부정맥제로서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미오다론 리도카인이 가장 대표적인 이 항부정맥제로 잘 알려져 있고요. 그 외쪽으로도 뭐 칼슘 채널 차단제인 뭐 베라파밀이나 딜티아젬이라든지 아데노신 같은 경우가 사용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부정맥제 같은 경우 이제 각각의 하나씩을 조금씩 살펴볼 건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표에 모든 것들이 함축되어져 있죠. 그래서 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의료행위라거나 의료활동하는 데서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표만 외우시더라도. 근데 앞서 이 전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스킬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왜 이 스킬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의학적, 과학적 지식과 기반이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배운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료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이 표만 보도록, 표만 외우시더라도 큰 문제는 되진 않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적응증부터 이런 것들이 내용이 쭉 나와져 있는데 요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쭉 여러분들이 외우시면 되고요. 내용은 제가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있는 것이 이제 amiodarone인데, amiodarone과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에 그냥 쭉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어요. 치명적 폐섬유화, 갑상선 기능 장애, 특히 폐섬유화 때문에 이전에 amiodarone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의료 활동을 했던 의사분들 같은 경우에는 amiodarone을 조금 기피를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냥 amiodarone 대신 뭐 리도카인을 사용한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항부정맥제 작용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뭐 그냥 여러분들이 심전도에서 배웠던 내용들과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phase 0의 속도를 감소시키는 작용이 있다. 탈분극 기간과 불응기를 연장시키면서 그 동방결절의 phase 4를 지연시킨다. 그러니까 뭐 속도를 감소시키는 것도 지연시키는 거고, 그러니까 전기자극 자체를 조금 지연시킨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심실 비맥 혹은 심실세동 등의 너무 많은 전기자극들이 발생하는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사용될 수 있는 항부정맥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으로 보셔야 될 것이 이제 심실세동에서 이 amiodarone의 효과가 얼마큼 있는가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제세동 역치를 감소시켜서 이제 심실세동 치료에 이제 amiodarone이 사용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게 되면 실질적으로 제세동에 반응하지 않는 심실세동 환자에게서 amiodarone이 투여됐을 때, 사용됐을 때 순환 회복률을 증가시킨 것이 명명되었기 때문에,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까지 이제 심실세동에서 사용되는 항부정맥제로서 amiodarone이 이제 투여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심실빈맥과 심실성 부정맥에서의 투여와 관련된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요.
여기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요거 있어요. 아미오다론은 좌심실의 수축력을 저하시키지 않는다라는 점. 그래서 좌심실의 기능이 저하된 심실빈맥 환자, 심실성 부정맥 환자의 치료에 사용될 수 있는 항부정맥제라는 점. 그리고 다른 항부정맥제에 비해 부정맥 유발 효과가 비교적 낮다라는 점. 약물이라는 건 여러분들 항상 두 가지를 좀 기억해 주셔야 돼요. 약물의 효과와 그 다음에 약물의 부작용 혹은 독성 효과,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약은요, 독과 동일합니다. 용량을 어떻게 혹은 어떤 상황일 때는 약이 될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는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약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독과 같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심방세동 환자에서도 심실박동수를 조절하는데 뭐 효과적이다라는 점, 뭐 이런 것도 그냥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용법과 투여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심실세동에서 3회 제세동 후에 심실세동 계속되면 아미오다론을 투여할 수가 있는데, 이때는 300mg의 아미오다론을 20에서 30mg의 생리식염수가 섞여서 빠른 속도로 정맥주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반복 투여할 수 있는 거는 150mg, 그 다음에도 이제 150mg으로 유지해서 3번 투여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심실세동이고요. 심실빈맥이거나 심실성 빈맥 같은 경우, 이거는 위에는 심정지 환자고 2번 같은 경우에는 심정지 환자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용법과 용량이 좀 달라지게 되는데, 150mg의 아미오다론은 10분에 걸쳐서 정맥주사하는데, 여기는 빠르게 300mg을 투여했었는데 여기는 150mg 처음부터 반을 줄여서 10분에 걸쳐서 천천히 투여한다는 점. 주사 이후에 유지용량 1006시간 동안에 분당 1mg의 속도로 투여한다는 점, 8시간 동안에는 18시간 동안에는 0.5mg의 속도로 투여한다는 점, 1총 투여량은 2mg이라는 거, 얘는 살아있는 사람, 얘는 죽어있는 사람, 당연히 투여되는 약의 용량, 총 용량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거 어떤 경우에는 유지 용량일 거고, 어떤 경우에는 그냥 일회성 용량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부작용을 보실 건데, 아미오다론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저혈압과 서맥이라는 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투여 속도, 내가 너무 빠르게 투여했을 경우 이 아미오다론이라는 약물 자체가 이 환자에게 쉽게 많은 양이, 이 환자에게 필요치 않은 양까지 포함되어서 빠르게 흡수되기 때문에 그로 인한 아미오다론 작용으로 인해서 저혈압과 섬망이 발생할 수 있겠다. 뭐 서맥 같은 경우, 저혈압 같은 경우, 특히 서맥 같은 경우에는 앞서 얘기를 했듯이 이 탈분극과 재분극 사이 뭐 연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phase 0부터 phase 4의 이 지연이라든지 이 전기 전도를 조금 지연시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서맥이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저혈압 같은 경우에는 용매에 의해서 이제 아미오다론을 우리 몸에 쉽게 그 녹이고 흡수할 수 있게 만드는 여러 가지 그 물질들이 있는데 그런 용매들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혈압이 발생하게 되면 당연히 혈관수축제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서맥이 발생하면 일시적으로 심장박동 조절 pacing 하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혈역학적인 변화가 있을 경우에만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리도카인이 있어요. 리도카인은 뭐 심실조기 수축 빈맥부터 해가지고 이제 부정맥제 많이 사용되는 정통적인 항부정맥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부정맥 작용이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는 아미오다론과 비슷한 내용들을 좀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근데 뭐 여기에 리도카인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 불응을 감소시키고 심근의 자유수를 감소시키고 리도카인 투여되면 정상적인 심근의 불응기가 짧아지고 허혈 조직 불응기는 길어져서 두 조직 사이 불응의 차이가 작아짐으로 회귀와 부정맥이 발생이 억제되거나 혹은 치료된다라는 말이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말은 좀 어렵지만 심장 내에 있는 이 전기적 자극의 혹은 이 자율성들을 조금 지연시켜서 똑같이 항부정맥 아미오다론하고 하고의 그 역학은 조금 다르지만 작용 기전은 조금 다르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조금 비슷하게 이 항부정맥제로서 빠른 맥들을 조금 심실빈맥들 같은 경우 이 심실 아래에 발생하는 부정맥들 같은 경우도 이제 빠른 맥에서 사용될 수 있는 항부정맥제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심실세동 같은 경우에는 리도카인은 제세동에 반응하지 않은 심실세동에 사용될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요. 아미오다론 또는 리도카인 대신 리도카인이 이제 아미오다론 대신에 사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미오다론은 폐섬유화 문제로 인해서 이 리도카인을 조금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아미오다론 대신요. 그 다음에 급성심근경색에 가서 환자에게서 예방적 목적과 리도카인 투여라는 것이 있는데, 심실세동 예방의 목적으로 리도카인을 관리로 투여하는 것은 이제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옛날에는 조금 투여가 됐었는데, 그래서 예, 심근경색 환자의 생존율 자체는 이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것에 있기 때문에 리도카인이 지금은 필요가 없어서, 필요가 없다라기보다는 이제 리도카인이 효과가 없어서 어, 지금은 효과가 없어서 심근경색 환자에게서 투여가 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리도카인의 적응증 같은 경우를 보실 건데, 이 경우에는 이제 뭐 심실세동 무에서 12명 환자에서 이제 제세동이 시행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유지되거나 혹은 이러한 저칼혈증이나 혹은 심실 기능장애가 있는 환자에게서 치료되고 난 후에 심실세동 재발을 막기 위해 뭐 이런 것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투여 방법 같은 경우에는 bolus 투여를 하는데요. 킬로그램당 1에서 1.5mg, 심실세동 환자 5에서 10분 간격으로 0.5에서 0.75 반으로 줄여서 투여할 수 있고, 이거는 킬로그램 3mg을 넘지 않는다. 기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에서 2.5배 늘려서 투여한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회복대 같은 경우에는 유지용량을 이제 투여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이제 빠르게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실시성 부정맥에서의 투여 같은 경우도 여기서 써져 있는 대로 0.5에서 0.75 kg당 투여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분 후에 하는데 0.5mg 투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총량은 3mg으로 킬로그램당 3mg으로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투여량 조절 같은 경우에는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간 혈류가 감소되는 환자에게서는 이 혈류 농도, 혈중 농도를 조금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좀 잘 모니터링 해야 되겠다라는 점, 그리고 그 아래 리도카인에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 환자들도 좀 조심해야 되겠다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도 간이나 이제 신부전 환자에게서도 조금 조심해야 되겠다, 좀 잘 살펴봐라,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투여 시 주요 주의사항들이 있는데, 이 혈중 농도가 치료 농도보다 높아질 경우에는 신경부터 해서 심근수축력 감소라든지 혈압 강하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고요. 신경독소 같은 경우에는 뭐 의식장애부터 언어장애부터 이러한 대발작까지 일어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신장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에게서 심근수축력 감소가 일어나게 되면은 당연히 환자에게 크나큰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이런 것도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